와, 이거 진짜 많이 넣어야 된다. 이거 벽이.
아니, 그러니까 그리고 떨어진다.
와.
안 떨어져.
내가 잘 쑤셔 넣어야 하잖아.
언니 진짜 못하네. 저쪽으로 가요. 제가 할게요.
왜? 아, 무서워. 자꾸 와. 애들이 지금 어디가 있죠? 애들이?
지금 홍진경 씨랑 민효린 씨는
네.
자려고 마셨는데.
힘드시죠?
네.
<laughs> 여기 단커피 좀 넣어주세요.
고마워. 언니,
단커피.
그래서 뭐 새참도 필요하고 작업하시는데 필요한 게 많으시잖아요.
네.
예.
또 뭘 하려고 저래?
여러 가지 필요한 것 중에 일손도 필요하시잖아요.
아, 그쵸.
예. 키 크네.
그래서 지금 특별한 일꾼 한 분을 민효린 씨가 보내주셨어요.
누구요?
누구?
뭘 보냈다고요?
일꾼을 보내왔습니다.
일꾼이요?
밀꾼이 뭐예요?
예.
일꾼, 일할 사람.
일꾼, 일꾼. 지금 왔어요?
연하남의 대명사이자
누구?
페인트 칠을 잘할 것 같은 남자 배우. 자, 나와주세요.
어딨어? 어디에? 어딨어?
어디 있어?
대표님께서 저희가
와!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와, 곽씨!
아, 웬일이세요?
와!
이럴 때 나 부르면 되잖아.
충전.
충전? 이렇게?
뜨겁지?
어.
고마워.
아이고야.
곽씨!
아, 웬일이세요?
와!
나 몸이 이래가지고, 어머, 세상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배님.
오, 야, 웬일이야.
누나,
오,
아니,
오랜만이에요.
진짜 오랜만이다.
효린이랑 어떻게 친해요?
안녕하세요.
야! 아, 진짜 우리 일꾼이야?
네, 오늘 도와드리려고 왔어요.
아, 진짜?
네.
떨려서 이거 일하겠어?
분위기 좋아졌는데 왜 그래?
언니 원래 못했어, 누에 있어도.
그래? 이렇게 너무 연하남이 왔잖아. 어?
지금 나이가 어떻게 돼요?
저 87년생 30살이요.
그렇게 연하남도 아니네.
네. <laughs>
얘 토끼띠야.
네, 저 토끼띠.
너 토끼띠잖아.
띠동갑이네.
잠깐만.
자,
진짜, 진짜 우리 도와줄 거야?
네, 오늘 아침에
되게 지금 놀랍다.
어.
효린 누나한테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어.
어, 누나.
어디야?
나 집이야. 나 지금 백수라서.
<laughs> 아, 백수야?
응.
아, 잘 됐다. 되게 좋은 일이야.
그러니까 너무 좋아. 나 그런 거 너무 좋거든.
그래? 그럼 얼른 씻어, 지금.
어.
도와줄 수 있겠냐고 그래서 of course 당연히
어머.
진짜 고맙다.
하겠다.
우리 진짜 한 걸음에 달려줘 우리.
효린이가 꼼꼼하네. 아. 아.
아, 아니. 너무 좋은 취지인 것 같아요.
아니, 계속 걔네 안 와도 된다 그래.
<laughs>
자, 그럼 일단 옷을 갈아입자.
아, 근데 이게요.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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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냐.
안 맞아요. <laughs> 이렇게
아니, 다 맞아.
야, 많이.
하면 바지가 올라가는데.
야.
<laughs>
아이, 괜찮아.
괜찮아.
바지 뭐.
아무도 안 봐.
괜찮아.
자꾸 똥꼬 먹어.
아무도.
지금 드라마 끝났구나.
네, 드라마 끝나서 지금 백수예요.
<laughs> 아, 우리가 좀 작업이 길어질 텐데 어떻게 계속 출근할 수 있겠나?
<laughs> 아, 좋아요. 아, 얼마든지 불러주세요. 너무 좋잖아요, 이런 거.
혼자 살아?
아니요, 지금 멤버들하고 살고 있어요.
아, 멤버들?
멤버 있었지, 멤버.
아이돌이야?
아니요, 아이돌은 아니고요.
네 명, 네 명. 얘들 밴드 하거든.
네, 밴드 그룹이 있어.
언니.
그럼 밴드 이름이 뭔데?
원오원이라고요.
어? 101?
네. 프로듀스 101 그거, 그 친구들이 저희 때문에 그 이름 못 썼어요.
IOI 아니야? <laughs>
저희가 먼저 있어가지고.
아, 그래서 IOI라고 쓰고 101이라고 있구나.
네.
뭐야?
<laughs>
노래다.
그거야?
시향이 노래다.
밤이 짙어질 때면 혼자 남겨질 때면 밝아 보여.
Shut up 듣자. <laughs>
얼추 끝난 것 같은데?
또 그렇게 또.
그럼 이제 뭐예요?
이제 페인트 칠할 거요.
그 짜장면은 언제 먹어요?
짜장면 하나 시켜 먹을까, 우리? 짜장면 먹을래?
짜장면이요?
다이어트 아니야?
네, 살쪄가지고 다이어트 하고 있어요.
아, 그래? 헉?
근데 안 하셔도 되는데.
나도 다이어트 하는데.
야,
남자가 더 안 해도 돼요.
에이.
남자가 다 해줘서.
나중에 또 딴 말 한다. 아.
저 미란이 꿈이 멜로 찍는 게 꿈이었어.
진짜요?
그러니까 제가 맨날 우스갯소리로 아, 이제 멜로 해야죠. 멜로 연기 해보기. <laughs> 멜로 하고 싶다고 계속 얘기하고 다녀.
이게 슬램덩크.
아, 그래서 지금 리스트를 쭉 해봤는데, 그러니까 20대 친구들은 이게 너무 위험하다.
네.
좀 압수수색이 들어올 수 있다 이래가지고, 그래서 30대 초반의 배우들을 보는데 정말 없는 거야.
야, 미란이 멜로 찍으면 네가 좀 상대로 좀 해주면 안 되냐?
아, 뭐 못할 건 없죠.
아니, 영화로.
그럼요. 영화로? 어떤 장르가?
장르 멜로지.
아니, 멜로인데.
<laughs>
멜로.
아니, 멜로도 이제 장르.
배드씬 있어, 배드씬.
멜로 뭐 멜로 스릴러일 줄 알고?
<laughs> 일단 회사랑 좀 협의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주먹 쥐지 마. 주먹 풀고.
<laughs>
자, 한만 맞춰보자, 그러면.
그래요.
본격적인 거 들어가기 전에 둘이 한번 대화를 이렇게 좀 주고받아봐봐.
네.
어떤 컷이 나와.
아니, 대화가 뭐가 필요해, 멜로에.
아니야, 컷을 한번 볼라 그래.
그래, 누나가 앵글 또 봐줘요, 그럼.
앵글 또 봐줘야지.
저희.
아주 가게에서. 그럼
네.
자, 그러면 자, 여러분
공사장에서 일하다가.
네.
아, 예, 아니, 예.
네.
페인트 칠을 도와주러 오신 김에 겸사겸사 곽시양 씨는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laughs>
장면을 좀 준비해봤어요.
아, 진짜?
아, 진짜. 쪽 빨아먹는 거야. 아니, 영토 나오면 안 해도 돼.
하기 싫으면 안 한다고 해야 돼.
아니에요.
페인트 칠하는 씬이 있었어?
아니, 이거를 하자고?
아, 오늘 김하늘 머리를 하고 왔어야 돼. 아,
그러니까 이래.
내가 없는 것도 있어.
어필한다고 진짜 업힐 줄은 몰랐죠.
진짜 말이나 못함.
와, 깜짝이야.
내 뒤에까지
누구 뭐 참는 성격일까 봐?
누구 뭐 참는 성격일까 봐? 이럴 줄 모르고 꺼낸 얘긴데 이렇게 준비했을지 몰랐네요.
재밌네요.
어쩐지 멀쩡한 사람이 왔다 했어.
곽시양, 안 한다 그래.
재밌겠네요. 그래.
그래.
칵퇴 이렇게 해, 그냥.
각퇴.
해, 왜, 그래, 이제 뭐,
그래.
어차피 상황은 다르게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
그래, 가보자.
뭐.
자, 준비됐어. 준비됐어요. 시향이 마음 잡았어요.
이게 뭐예요? 아, 대사요.
근데 미란이 꿈을 몇 개를 이루는 거야, 이거 진짜. 아, 부럽네.
<laughs> 귀여워. 토끼 같아 아주.
드라마 같으면은 앞에서 찍고 뒤집어서 찍고 표정 따고 이렇게 하잖아요.
우리는 뒤만 찍는 거야?
뒤만 찍을 수 없으니까 자주자주 좀 뒤로 돌아봐 주세요.
우리가 알아서.
옆에서도 당연할 거예요.
자, 1-1.
1-1.
1-11.
아우, 저쪽으로 가세요. 왜 여기 와서.
아, 좀 저쪽으로 가요.
아, 정말 못했어. 아우, 아우. 아, 이게 안 되네.
아, 시향이 표정 좋다.
자,
여기 치라고 싶지도 않다.
일로 와요. 내가 업어줄게요.
아우, 허리 나가요.
업어요, 빨리.
아, 나 진짜.
구석구석 좀 해요.
네, 구석구석, 구석구석.
너무, 너무 업고 있는 거 아니지?
돌아, 돌아.
너무.
아니 뭔가 되게
너무.
아, 뭐야.
진짜.
아, 이제 다 했네요.
시향이 눕기 싫어한다. 눕기 싫어해.
언니 몸에다 둬야지.
아, 힘들다.
야, 좀 이따 누워라.
아, 이게 이렇게 힘든 일인 줄 몰랐어요.
그러게요.
곽시양 씨 이제 자 들어오세요. 자 들어가야 됩니다. 자 들어가야 됩니다. 진짜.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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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언니 들어가 그냥.
어? 우는 거예요? 지금 울어요?
아, 내가 지금 여기서 어떻게 울어요?
우는 것 같은데?
Oh my God.
부탁이 있어요.
뭐요?
들어줄 거예요? 저 미란 씨, 저 팔 좀 빼게 해주세요. 아, 이게 너무 아프더라고요, 이게. 아.
씹힌 거였어?
미란 씨, 이제 집에 가요, 우리.
아, 난 아까 위에서 내려다보는데, 아, 이제 숙이 해볼래?
좋았어요. 아, 좋았어요. 실출수. 누구요?
김숙 씨.
네?
언니 한번 해봐.
숙이 한번 해볼래?
저요?
어.
아, 저는, 아우, 얘랑 한번 해볼까?
1-1.
아, 너무 힘들다.
NG, NG, NG.
예? 뭘?
벌써 힘들어?
아니, 바로 지금 칠하지도 않고 누우면 어떡해요.
예?
다시, 다시.
아니, 너무 힘들어서 그런데, 왜?
아니, 여기서 업고 하고 뭐 이런 거 있단 말이에요.
어? 아니, 아, 그래?
아, 나 진짜.
저기 뒷모습은 그냥 아까 라미란 거 쓸게요.
다시, 다시, 다시.
아니, 뭐가 달라?
아, 달라, 달라, 지금. 달라.
아, 그래?
아, 완전 달라.
아, 나. 자, 화이팅!
화이팅, 누나.
화이팅! 자.
1-2.
아. 여기 손이 안 닿네.
Oh my God. 나 이런 거 못.
자, 여기요.
여기.
여기.
나 이런 거 못해.
여기.
나 이런
여기 숙이가 여기 간다요.
여기.
여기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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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이렇게요?
아, 피곤해.
자, 잠깐만요. 아니, 지금 이게 너무.
아니. 1-3.
아, 이거 왜 팔이 안 닿지? 어떡하지?
나 이거 뭐해?
자, 내가 해줄게요.
자꾸 아줌마 소리.
아니, 저 밟고 올라가세요.
여기요?
밟고 올라가시면 할 수 있어요. 너 몇 킬로냐? 너 몇 킬로냐?
아, 저.
안 되겠다. 날 업어줘. 내가 할게.
언니.
그래요, 내가.
자, 자.
내가 할게.
나 이거 이거 너 못 보겠어, 나 진짜.
아유, 자, 됐어. 와, 여기. 진짜 어머니 같지 않아? 우리 아들 많이 힘들었어.
엄마 오늘 힘들었지?
엄마를 왜 위쪽을 자꾸 시켜가지고. 엄마 페인트 칠 이제 하기 힘들어. 이제 네가 좀 해라.
내가?
그리고 너도 이제 장가도 좀 가고 그래야지.
아, 엄마가 있는데 내가 어떻게 가?
어머니!
응.
어머니, 이제 내려오세요.
응? 우리 아들 장가 갔었나?
시향 씨 힘들어요. 아니, 어머니.
네가 며느리였어?
또 기억 못 하시는 거예요, 어머니?
어찌?
저예요, 어머니.
누구라고?
시향이 쳐요.
어쨌다가 내 친구랑 결혼했어. 어쩌다가 내 친구랑 결혼했어.
그런 드라마도 있었잖아요. 어머니는 내 며느리.
할미는 그만 누워서 자.
어머니 좀 눕혀드려요. 우리는 나가 있자.
그래. 그냥 여기가 단속이라 생각하고.
갑자기 할머니.
엄마, 내 이불 덮어줄게.
엄마는 이제 참아.
아예 덮어놓는 거야. 여보. 여보 괜찮겠어요?
엄마.
혹시 수위 아니냐?
정말 갑자기
정말 하늘에서 너네를 지켜주마. 지켜주마. 자, 제시 한번 해볼까?
근데 뭐라고 해?
그냥 페인트만.
팔이 안 닿는다라고 얘기해. 팔이 안
팔이 다른데?
제시!
3에 하나.
제시 페인트 친 갈게요. 1에 1. 3에 3에 하나야?
아니.
제시 진짜 칠하고 있는 것 같아.
아니 뭔가 되게 쑥스러워 이런
칠하고 있어. 자, 시향이 온다, 시향이 온다.
아, 힘들게 힘들게 칠한다.
아니 근데 다 닿는데?
안 닿는데.
그래요?
네.
벽에 붙었어.
아, 이거 쓸 수가 없는데 너무
아니 부끄러운 게 아니고 난 이런 게 억울해.
자, 없는 신 갈게요. 없는 신 갈게요. 네. 자, 이제 없는 신 갑니다.
제가 업어드릴까요?
일로 와요. 내가 업어줄게요.
확실해요?
네. 자.
오, 아, 그림 좋아, 그림 좋아. 원래 헤드라인 버릇이야, 헤드라인.
오케이.
제가 하고 싶은 멜로는 그냥 지금의 제 상태에서 하는 그냥 보통 사람의 멜로? 예쁘고 잘생기고 그래서 먼 나라 얘기 같지 않은 그냥 옆집에 사는 사람의 이야기? 그런 걸 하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런 거야. 나는 그냥 내 나이대로 가야 되고 그런데 이런 것도 그냥 어린 척을 하니까 이게 무슨 말인지 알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첫 만남이에요.
네.
1신입니다. 첫 만남부터 가겠습니다.
첫 만남 1-1.
아, 곽시양 씨?
네.
아, 뭐 이런 일 해봤어요?
아, 저 처음이에요.
아, 처음이에요?
네.
아, 실력자 보내달라 그랬는데.
아, 저 열심히 잘할 수 있습니다. 네.
아, 열심히 하는 것보다 잘하는 게 중요하죠.
아, 저 잘할 수 있어요.
아, 이거 언제 가르쳐서 이래.
저 진짜 잘할 수 있어요. 진짜 잘할 수 있어요.
일단 청소부터 해요.
알겠습니다.
네.
컷! 일주일 갈게요, 일주일. 일주일 너무 먼저.
일주일.
자, 빠릅니다. 자, 일주일.
일주일?
일주일째 만남입니다. 일주일 이제 좀 잘 알아요. 조금 능수능란하게 하고 있어요.
쫓아오고 있어.
자, 갑니다. Hi.
두 번째 씬 2-1.
아, 오늘은 네.
시양 씨, 이거 좀 쓰고 해요.
감사해요.
많이 힘들죠?
아니요, 뭐 너무 잘해주시니까요.
할만해요? 아, 뭘 잘해주긴 뭘 잘해줘.
왜 잠시만. 뭐 묻어가지고.
괜찮아요. 맨날 묻는 건데. <laughs>
아, 귀여워, 언니.
아, 이게 공사가 좀 길어질 것 같네.
그래요? 뭐 더 길어지면 전 좋을 것 같은데.
한 달이면
왜요? 뭐 돈도 더 많이 벌 수 있고 저. 그렇잖아요.
고객들한테는 안 좋죠.
네. 어떻게 오늘 시작할까요?
시작할까요? 네?
네.
그럴까요?
그래요.
컷! 와!
자, 묘하지?
와, 묘해. 아, 묘해. 되게 묘해.
자, 이제 2주차야, 2주차.
아, 자. 2주? 2주 가요? 자, 2주 갑니다.
자, 2주?
자, 2주차 갈게요.
2주?
2주.
알겠습니다.
아니, 그거는 뭐, 있어.
아, 2주. 2주 됐어요?
3-1.
오셨어요? 왜요? 아침부터 술을 드세요.
잘한다, 잘해.
아, 이따가 저녁에 뭐 하세요?
저녁에 일이요.
아, 또 다른 일 하러 가시는 거예요?
네.
저 아니에요. 오늘 일할까요?
나 할 얘기 있는데.
뭐요?
저 여기 일 이제 그만둬요. 오늘이 마지막이거든요.
왜요?
그냥 좀 힘들어서요.
그럼 나도 힘든데. 꼭 가야 돼요?
그게 힘들어서 가는 거예요.
왜요?
그냥 그러면 안 될 것 같으니까.
왜 시작도 하기 전에 겁먹어요?
그동안 즐거웠어요. 악수해요.
잘할 거예요. 되게 눈치 빠르더라.
저 못 보내겠는데
지금이야.
나한테도 기회 한번 줄래요? 기회 한번 줄 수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하나.
나 기회 한번 줄 수 있잖아요.
미란이 뿌리치고 나오고 다시 잡아서 끌어안아.
그 말
미란이 뿌리치고 나오고 다시 끌어.
들은 걸로 알게요. 아니, 계속 감정을 다 잡으려고 하면.
그래서 계속 양념을 쳐 옆에서.
아, 이제 잡고 있는데 지금.
하지 마.
키스씬으로 연결돼.
아니, 진짜 감정을 진짜 딱 잡으려고.
아니, 야, 아름답게 정리하고 싶었다고.
잘 되고 있었는데 언니가 계속 양념을 치잖아 옆에서.
왜? 빨리빨리 키스씬으로 너 이거 넘어가.
야, 끝났어, 이제.
끝났어.
다 끝났어.
끝났어. 연기가 되고 있었는데.
감정을.
대장 나왔어요.
숙이가. 옆에서 딱 하는데 이게 곽시양 씨 울 뻔했어요. 지금 조금만 더 가면 정말 눈물을 흘리겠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막 깨고 들어오는 거야. 지금. 숙이 똑같이 한번 해봐. 자.
뭘요? 나 못할 것 같은데.
지금 똑같이. <laughs> 네가 얘기한 거잖아, 이건.
예, 이거 내식으로 해도 돼?
아, 그럼.
첫 만남 1-2.
저희 곽시양 씨?
아, 씨. 예, 예.
곽시양 씨? 오늘 일 오셨어요?
예, 오늘 일 하러 왔죠.
뭐 할 줄 알지?
그냥 뭐 이것저것 다 알아요.
다 알죠? 페인트 할 수 있어요?
예, 뭐.
뭐 미장 이런 거 다 할 수 있어요?
그거 어렵지 않죠.
내가 뭐 가르쳐 줄 거 없어요?
저기, 제가 누군지 모르시죠?
뭐 해줄 거 없어? 이거 일하러 온 사람 아니에요?
아, 일하러 왔는데 저희 아버지가 여기 회사 사장이시고요.
예. 아, 저 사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사장님 안녕하세요. 작업반장입니다.
예.
예, 예, 작업반장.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 도련님 손에, 도련님 손에 무슨, 아이고, 야, 이거 왜 누가 입혔어, 이거? 이거 누가 입혔어? 야, 먼저 들어가서 쉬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예, 예. 성가시게 안 할게요, 예. 번호나 하나 가르쳐 주시면 안 돼요?
아니요, 이따가 저쪽 사무실 쪽으로 밥이랑 커피 좀 갖다 줘요.
예, 핸드폰 번호. 예.
알겠죠?
저 한밥집이 아니고 저 미장하는 사람인데, 저 아저씨, 저희 도련님을 봤나, 이씨. <laughs>
자, 이 시간 또 지나요, 이러면?
이제 시간 지났어.
시간 지나? 아, 이것도 시간 지나?
신난다.
막 아니 캐릭터가 확확 바뀌는데.
아니, 좋아요.
도련님 오셨어요?
아,
네, 도련님 오셨어요? 저 지금 작업 거의 반 정도 됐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때 제가 밥 넣어드린 건 드셨어요? 네, 제가 직접 다 한 거예요.
주워 먹었어요. 아, 어쩐지.
입맛에 맞으셨는지 모르겠네.
아, 맛이 없더라고요.
아, 맛이 없었어요?
네.
죄송합니다. 정말 자르지만 말아주세요.
아니, 내가 어떻게 잘라요? 우리 아빠가 자르지.
아, 그래요?
네.
아버님이랑은 좀 친분이 조금 있어요.
우리 아빠랑요?
예.
어떤 사연으로?
옛날에 잠깐 만났었어요.
잠깐 얘기하실래요, 저랑? 네.
예, 예.
언제
저 아버님 그때 술 많이 취해가지고 그때 한참 잘 나가실 때.
이런 얘기 좀 어디 가서 말씀 안 하셨으면 좋겠는데.
아.
뭐 해드리면 될까요, 제가?
아니, 뭘 해요. 아니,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어떻게 눈매가 나랑 조금 닮았네? 아니, 아니겠지? 아니, 일할게요. 들어가세요, 도련님. 도련님 들어가세요.
네.
예. 거기서 끝나?
뭐 서류 같은 거 없나?
아유, 도련님 오셨어요?
오셨어요? 네.
아이고, 뭐, 이게, 뭐, 서류가 뭐예요?
아, 이게요.
예.
아,
뭐, 이게 무슨, 뭐, 아, 병원은, 병원?
제가 미국에 가서 유전자 검사를 해봤는데
예, 예. 예. 유전자 검사가 뭐 하는 거예요?
이거 읽어보세요.
예. 김숙, 이거.
영어로 돼 있어서 읽으실지 모르겠는데
예. 이게 99.9가 뭐예요? 이게 퍼센트가 나와 있는데? 퍼센트가 왜 이게 일치라고 뭐 써 있는데 이게 뭐.
엄마.
아들아! 네가 내 아들! 네가 내 아들! 내가 우리 아들 널 위해서 집을 줬어, 내가. 널 위해서.
컷!
예, 됐어요.
아, 나 이게
어쨌든 포옹 씨는 있었어.
예, 봉씨 있었어요. Back hug 씬도 있어요. 됐어, 이제 와서 아들 찾아서 뭐하냐?
감동을.
엄마 탈난다.
엄마!
이래갖고 소용없어. 이제 너랑 나랑은 너무 이제 차이가 많이 나는겨. 엄마는 여기서 일하는 사람이고 너는 도련님인데.
엄마.
없는 신 들어가? 없는 신? 아유, 무릎이야. 아유, 무릎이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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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안 되는데.
엄마, 엄마 여기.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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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뭐 또 무슨 신 너? 무슨 신? 무슨 신?
아, 아니 근데 너무 웃긴 게 그냥 우리가 그냥 즉흥극을 하는 거잖아.
응.
근데 딱 한마디 던져주면 바로 캐릭터 바꿔.
다 알아. 와, 씨.
<laughs> 저기 얘가 딱 해서 딱 보니까 내가 네 애미다 할 각이야. 근데 저기서 서류를 갖고 나와.
서류를 챙겨. 서류를 챙겨. 아, 시작이 최고, 최고. 와, 완전 최고.
그냥 그건 제가 던져준 거잖아요. 뭐 처음 <laughs> 오셨죠? 뭐 이런 한 거 있어요. 근데 그걸 다 받더라고요. 다 받고 오히려 자기가 뭔가 그 다음번 뭐 2주 후에 만났을 때는 감성을 찾아와서 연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센스가 딱 있는 거죠. 그래서 아, 되게 매력 있다.
이렇게 그냥 표면 부드럽게 긁으면 되는 거예요, 그냥?
튀어나온 거.
잘 안 붙어가지고 바닥에서 두세 cm.
응.
아, 콧구멍에 들어갔어.
발라도 될 것 같아요.
마스크 해야 된다니까?
걱정 가지 마. 안 말라.
그거 안 하죠, 지금.
가볼까? 뭐, 이거 테이프, 뭐, 이거 빡. 자, 여러분 아시죠? 페인트 칠은 W로.
여기, 아, 테이프 잡아서.
근데 이거 페인트 왜 이렇게.
훨씬 여기 옆에 훨씬 많이 긁어야 되는데.
어우. 야,
다시 해야 돼.
제시야, 이거 다.
아니, 여기를 돌려서 여기 많이.
여기에를 많이 긁어서 많이 털어야 돼. 어머!
잠깐만요.
자, 한번 마르면 다시 가실게요. 저기 곽시양 씨는 계속 붓칠해 주시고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우리 시향이 와줬으니까.
네.
아, 아쉽다야, 또 헤어질라니까.
아, 네.
아, 다음에 진짜 너무 급하면 전화할게.
그러니까요.
그때 한번 좀 도와줘라.
아, 알겠어요. 전화 꼭 주세요, 누나.
예.
그래, 어디 여행 가 있지 말고.
고맙대.
아유, 어디 안 가 있었어요.
수신 거부 해놓지 말고.
<laughs> 감사합니다.
예. 아, 우리 시향이 귀여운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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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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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